최근 코로나19가 재유행하면서 울산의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두 달 만에 1,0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여름 휴가철 등으로 감염 위험이 점점 커지고 있다며 실내 마스크 착용 등 개인 방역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도에 주아랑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재유행 속에 울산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다시 1,000명대로 돌아섰습니다. 일일 신규 확진자가 이틀 연속 1,000명대를 기록한 건데 지난 5월 10일 이후 두 달 만입니다. 실제로 울산의 일일 신규 확진자는 지난주 화요일과 비교할 때 일주일 사이 배 이상 늘어났고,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 나타내는 감염 재생산 지수도 2주 연속 1을 넘어 유행이 지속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현재 울산의 병상 가동률이 3.9%로 위중증 환자를 치료할 병상이 아직 넉넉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여름 휴가철과 에어컨 사용 등으로 감염 위험이 커지면서 시민들은 불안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확진자가 또 많다니까 겁도 나고 나이도 먹고 하니 겁이 나거든요. 예전에도 한번 걸린 적도 있고 겁이 납니다.
울산시 보건당국은 재유행 상황이 심각해질 경우 코로나19 병상을 기존 152개에서 477개로 늘리고 필요할 경우 생활치료센터도 재운영한다는 방침입니다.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준수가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개인위생으로는 또 손 씻기, 그리고 시설을 관리하시는 입장에서는 냉방기 환기 수칙을 준수해 주는 게.
시 보건당국은 또 요양병원 등 감염 취약시설을 대상으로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한편 정부는 감염병 위기 대응 자문위원회의 조언을 바탕으로 내일 여름철 재유행 대비 방안을 발표합니다. KBS 뉴스 주아랑입니다.